안녕하세요, 깨도남입니다. 오늘은 이렇게 저희 집 아내가 들어오는 문 현관이 처마가 너무 짧아서 사실은 비가 오면 되게 불편하다고 그래서 예전부터 아내가 이쪽에 길게 빗물 바지처럼 차양을 좀 해달라고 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렇게 나무로 어, 들어오는 문 위에 이렇게 나무로 일단은 됐고요. 이제 여 위에다가 폴리카보나이트 한 이 밀리미터 정도짜리 그린으로 한번 차양을 어, 설치해야겠습니다. 방식은 서까래를 좀 나와 있는 서까래에다가 고정을 이렇게 했습니다. 다 고정.